네, 오늘 설교 제목은 네가 나를 믿느냐입니다. 요즘처럼 많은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현실은 더 큰 불안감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결정하고 또 관리하고 통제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나의 상황이 불안해지면 믿음도 흔들리게 됩니다. 언제까지 버티고 또 견뎌야 하나라는 불편이 현실을 버거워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율법이 없다고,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의 질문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말씀을 요약해 보면 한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자녀를 낳지 못한 채 남편이 죽게 됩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그의 형제들과 결혼하게 되었는데 이 일이 7 형제에게까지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만일 부활이 있다면 이 여자는 하늘나라에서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고 예수님께 곤욕스러운 질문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을 가정해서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가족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했던 이 모세 율법을 악용해서 이 부활 교리의 모순을 지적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는 부활의 이 진리가 살아있는 것이죠. 부활이셨으니까 예수님 자체가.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의 진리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은 이 하나님 나라는 세상과 이 방식이 다르다, 세상의 차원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사두개인들은 유대 사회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 제사장 가문의 귀족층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의 삶은 풍족했고 현실에 대한 만족함도 높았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 영적인 것들과 부활은 믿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 율법을 해석하고 지키다 보니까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했고 예수님의 부활은 더더욱 그들은 믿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께서 전하신 이 부활도 세상의 차원으로 끌어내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늘나라는 다른 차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부활의 때에는 결혼하고 자녀를 낳는 일이 없다. 더 이상 죽음을 경험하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부활의 신비가 있고 부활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과 공간의 차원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인지 능력은 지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과 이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안에 다 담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시간의 시작이시고 이 공간의 시작, 공간을 창조하신 이 하나님을 우리는 우리의 이해로 인지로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믿음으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을 신뢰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과 공간 안에도 계시지만 우리의 시야 밖에도 일하시고 있고 우리의 마음 안에서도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지만 우리가 나의 해석에 갇히고 또 내가 지키려고 하는 이 진리만에 갇히다 보면 사랑이 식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고 또 경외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죽음 이후의 삶이 정말 있을까라는 질문에 부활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이 있다. 그리고 죽음의 세력이 손댈 수조차 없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 이들의 삶과 이것을 믿지 않는 이들, 이 땅에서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삶의 목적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을 믿는 성도는 이 땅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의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갑니다. 팀 켈러 목사님 쓰신 왕의 십자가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약한 상태에서 시작된다. 포기에서 시작된다. 목숨을 버리면서 시작된다. 예수님은 처음에는 약하게 시작하셨다. 먼저 약한 인간이 되셨고 나중에는 십자가에 무기력하게 달리셨다. 그래서 그분을 만나려면 우리도 약하게 시작해야 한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시작된다. 하지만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 언젠가 예수님이 돌아와 우리를 회복된 세상으로 데려가실 때 사랑이 미움을 완전히 이기고 생명이 죽음을 완전히 이길 것이다. 팀 켈러의 왕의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는요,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믿는 자들이 믿고 경험하게 되는 사랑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믿는 주님께서도 우리가 없이는 살 수 없기에 그 죽음의 고통을 견디신 자리였습니다.
한 사람의 출생이 세상에 나와 그저 출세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면 주 안에서의 탄생, 십자가의 죽음에서 내가 죽어지고 부활을 믿는 그 주 안에서의 탄생은 하나님과 내가 끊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도 우리는 갇혀 살다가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예배하다가 이 찬송 한 곡절에도 이 곡에도 우리가 위로를 받고 또 그것이 믿음이 되어 다시 힘있게 일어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 사랑이, 저는 부활이 사랑 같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 속에서 방향이 되어주시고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논리와 이해를 넘어서는 통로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부활을 부인한다면, 믿지 못한다면 복음은 헛되고 믿음도 헛되고 죄사함도 없고 예수님을 믿고 죽은 사람은 영원히 죽는 것이고 영원한 희망이 없다면 크리스찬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라고 역설적으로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삶은 저마다 다 다르죠. 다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마지막 운명은 다 같습니다. 이것을 부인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생명으로 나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진리를 믿는다라는 것은 지금껏 우리가 살아온 삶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로의 변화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삶이 무엇입니까? 36절에 보면 그들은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음을 경험하지도 않소. 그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새로운 생명을 얻는 부활의 자녀들이므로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사두개인들은 이 부활의 교리를 율법의 해석으로 이해는 됩니다. 공동체를 지켜야 했고 율법을 지켜야 했으므로 논쟁으로 갖고 왔습니다. 해석의 문제를 갖고 왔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풀으셨어요. 이것이 답이었습니다. 자녀는 해야 하기 때문에 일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신뢰하고 사랑하기에 그 관계 안에서 살아갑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 그 중심에는 사랑이 철철 넘치고 변하지 않는 신뢰가 주어져 있기에 그 삶이 자유해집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하라, 하지 말라는 가르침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해줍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완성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세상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종교적 정체성이 높은 사람들이라고 판단하겠지만 우리는 그런 것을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성과 세상의 기준은 세상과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의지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이 거룩함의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형상으로 점점 변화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장차 부활의 때에는 완전히 변화될 거룩한 몸으로 변화되지만 현재 우리는 쓰러졌다, 넘어졌다 반복하지만 여전히 계속 멈추지 않고 거룩함을 향하여 주님을 닮아가게 하는 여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모든 인간은 착하지가 않다. 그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인간은 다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살아있지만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죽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을 통해 살아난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야곱이 천사와 씨름합니다. 그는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천사와 씨름하다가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는 경험을 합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이 허벅지 관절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삶의 기초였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그 어떤 것에 우리는 삶의 기초를 삼고 우리 인생을 세워갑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평생 그 힘을 붙들고 살았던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다가 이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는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관절을 꺾으신 것이죠. 그 이후에 야곱은 일평생 절뚝거리는 다리로 살아야 했지만 그는 아마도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흔적을 지니게 된 것이죠. 야곱의 몸에 새겨진 이 흔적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았던 그 삶을 내려놓고 은혜로 살아가는 삶을 잊지 않도록 몸에 지녔던 부활의 흔적과도 같은 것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죽음에 대한 근심으로 삶을 엉망으로 만들고 삶에 대한 걱정 때문에 죽음을 망쳐버리고 있다. 좀 철학자이기 때문에 어렵게 표현한 것 같은데요. 풀자면 근심과 걱정이 바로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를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다 언제든지 근심이 찾아올 때가 있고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죽음 이후의 나의 삶을 한번 걱정해 보십시오. 죽음 이후의 나의 삶을 근심해 보십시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의 흔적으로 인해 근심도 해보고 탄식도 해보고 걱정도 해보고 왜 이렇게 살아야만 하나. 그리고 죽음의 고통을 십자가에서 이 지옥과도 같은 고통을 이기시고 죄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근심과 걱정의 끝에서는 철저하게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시고 근심과 걱정으로 인해 우리가 주님께 소망을 둘 수만 있다면 오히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 향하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근심 중에 붙잡는 못자국 난 주님의 손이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합니다. 주 안에서 행하는 모든 일은 후회함이 없고 모든 것이 협력하여 유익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모세가 불에 타면서도 없어지지 않았던 그 떨기나무를 언급하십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대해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인간 안에는 그 어떤 착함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 더 이상 꺼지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그 불꽃이 들어왔다면 그 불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때때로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내 인생이 막다른 골목에 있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품 안에 있습니다. 상처로 우리의 마음이 지칠 때에도 답답하고 막막하게 잃어버린 시간을 마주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을 유업을 다시 회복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에게 하셨던 이 부활은요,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7절, 38절을 다시 보면 옛적의 모세도 불에 타면서도 없어지지 않는 떨기나무를 언급하는 대목에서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대해 보여주지 않았소. 그때의 모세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시오. 그러므로 하나님께는 모든 자들이 다 살아있어.
저는 여러분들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참된 믿음 붙잡고 살아내십시오. 사두개인들은 잘 알고 있었던 이 모세의 율법으로 예수님께 하신 부활의 말씀을 트집 잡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두개인들이 익숙했던 그 모세의 율법으로 깨닫지 못했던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말씀을 펴고 읽을 때 그 말씀이 깨닫도록 감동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읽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감동을 느끼며, 문자 그대로 감동, 느낄 감자, 움직이게 할 힘입니다. 움직이게 할 동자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감동을 느낄 때, 하나님 말씀을 느낄 때 우리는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힘을 지닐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고 분별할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의 제자들이 됩니다. 여러분, 부활의 믿음은 그러므로 절망 속에서 우리를 도전하게 하고 치열한 현실 속에서 실패하더라도 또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말씀을 믿고 100세 얻었던 이삭을 하나님이 드리라고 할 때 아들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순종의 자리였죠. 아들이 묻습니다. 아버지, 번제물이 없죠? 라고 묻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야. 그리고 이 순종의 자리에 갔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위해 미리 준비하신 어린 양을 보이게 하셨죠. 아브라함, 아브라함 두 번을 부르시고 그 어린 양이 준비된 걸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이 땅의 일에만 관심을 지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삶을 바라봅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시간을 창조하시고 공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현재와 미래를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온전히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필립 시먼스라는 사람이 쓴 소멸의 아름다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원제목을 그대로 직역하면 넘어짐을 배우다입니다. 그는 루게릭병을 앓았고 이 자신의 마지막 삶을 회고하면서 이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삶을 균형조차 잡을 수 없었던 자신의 몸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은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쓴 책의 일부분입니다.
나는 조언을 주려고 이 글을 쓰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인생이란 해결해야 할 문제거리가 아니라고 말하기 위해서 이 글을 쓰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우리는 문제를 인지하고 자전거를 조립하는 지침서처럼 순서대로 질서정연하게 해결책을 늘어놓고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한다. 우리의 잘못이 여기에 있다. 인생은 가장 깊은 단계에서는 문제거리가 아니라 신비이기 때문이다. 필립 시먼스의 소멸의 아름다움. 저는 목회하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잃게 될 때 가슴이 많이 아프고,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곁으로 보내드리며 그들이 하늘의 소망을 고백하는 간증을 들을 때 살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 관계 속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헤어짐 속에서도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은 오래전에 죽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지금 모세 앞에서 지금도 교제하고 있는 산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살아생전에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친구로 부르셨고 이삭과 야곱도 그렇게 대하셨습니다. 현재 우리 앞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여전히 그들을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린 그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진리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 속에서 생생히 하나님을 만났던 그들의 기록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 살아있는 자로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언약은요, 죽음 너머까지도 지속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믿느냐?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네가 믿느냐? 세상 살며 때론 넘어지고 쓰러짐을 반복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 영원토록 계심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지금 주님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에게는 우리가 필요해요. 믿음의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생을 주신 주님께서 지금도 말씀하세요. 삶의 어려움 가운데 지치지 말아라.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고민하지 말아라. 이제 나의 믿음과 사랑으로, 소망으로 견뎌내라. 여러분, 이제 우리의 선택에서 부활의 삶을 드러내시면 됩니다. 그 믿음의 선택이 죽어지는 사회를 깨울 것이고, 멈춰있는 우리의 신앙을 살릴 것이고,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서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한 주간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늘 고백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살았는지 돌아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속에서 갇힐 때가 있고 두려움으로 인한 불안함과 조급함으로 인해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계심을 믿게 하옵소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함의 여정 가운데 동참하는 사랑하는 교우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